안녕하세요. 얘기 좀 할까요? 그렇게 나를 잘한다고요. 참 이상해요. 눈앞에서는 한마디 못하면서 뒤에선 참 말이 많아. 미치지 않고서야 그럴 리 있겠어요. 그 정도 였겠어. 모두를 나무 아래 겁쟁이들의 외치 떠들어라 맘껏. Make it loud, make it more, make me wanna know the truth, all the truth. 중요한 건 나의 입인데 막 오래 때리는 거. Nice, very nice. 소문이란 많을수록 좋아. 난난난나 그냥 웃지. 나는 이런 게 쉽지. 꼬리 열 개쯤 잘 알지도 못하면서 다 있지. 오해하는 게 있지. 내가 웃는 게 말하는 게 걷는 게 좀. 아이, 그러지 말고 얘기를 해봐. 이런 거 이런 거 기대했었나요? Yeah, yeah. 이름만 겨우 아는 사이에 어머나 없어. 그대랑은 정말 손끝만 스쳤다간 아주 난리 나겠어요. 미치지 않고서야 이름만 안 사이에 그런 거 하겠어. 네가 뭐 가졌다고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. 떠들어라 실컷. Make it loud, make it more, make me wanna know the truth, all the truth. 중요한 건 나의 입인데 막 오래 때리는 거. Nice, very nice. 소문이란 많을수록 좋아. 난난난나 그냥 웃지. 나는 이런 게 쉽지. 꼬리 열 개쯤 잘 알지도 못하면서 다 있지. 오해하는 게 있지. 내가 웃는 게 말하는 게 걷는 게 좀. True or dare. 소리 없이 퍼져가는 소문. 우리가 바라는 건 진실하고 대답. 사실 모든 건 너에게 들려줘. 내가 과연 어떤 사람이 될런지. Wanna know the truth, all the truth. 중요한 건 내가 아닌 그대. 또 먼저 말해줘요. 나 바로 나 눈앞에서 바로 어때? 난난난 그냥 웃지. 난 이런 게 쉽지. 그대 하나쯤 쬐끄만 게 바보 같은 게. 난 믿지. 이제 내 맘만 믿지. 네가 믿는 게 바라는 게 속는 게 참.
감사합니다. 와, 진짜 더워요. 여기 안녕하세요. 아, 진짜 물에 들어가고 싶네요. 너무 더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여기 오션월드에는 뭐가 제일 무서워요? 뭐 미끄럼틀 이런 거. <laughs> 미끄럼, 뭐 되게 많이 무섭죠 요즘엔. 어, 아 진짜 너무 저도 너무 놀고 가고 싶어요 진짜로. 왜냐면 사실 저희들도 멤버들끼리 이런 데 너무 놀러 오고 싶은데 알아보실까봐 좀 사실 창피했는데 이제는 구명조끼도 있고 뭐 쌩얼에 물안경 끼고 다니면 <laughs> 아무도 못 알아볼 것 같아서 어, 저희도 올 여름에 기회가 된다면 오션월드에 꼭 멤버들끼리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건강 조심하시고 안전 조심하시고 돌아가는 길, 어, 잘 조심하시고요. 남은 시간 오션월드에서 즐거운 추억 만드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마지막 곡은 피어나라는 곡 들려드리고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